아니 왜 이게 왜 밑으로 떨어집니까? 점프를 눌렀는데 는 안 눌렀겠지 뭐 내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즐겨볼 컨텐츠는요, 유리판 파쿠르 타임 어택이라고 하는데요. 간단하면서도 재미있는 맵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다양한 버튼들이 있는데 일단 rules부터 보죠. 자, 규칙입니다. 게임 모드는 바꾸면 안 되고요. 블럭을 부수거나 설치하면 안 돼요. 그리고 뭐 그냥 have fun and don't rage 라고 하네요. 뭐 별로 어려울 건 없고요. 그냥 블럭 설치 안 하고 블럭 부수지 말고 정해진 파쿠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됩니다. 자, press button to start 라고 하네요. 갑니다. 짠! Room of Pain Time Attack 이라고 돼있죠? 일단은 첫 번째는 연습 삼아 신중하게 한번 클리어하는 데만 목적으로 해볼게요. 딴딴딴, 있자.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있자. 8초. 여기 유리판이라 되게 얇잖아요. 그래서 조심조심 잘 가야 돼요. 이렇게. 오케이, nice. 여기서는 이렇게 가지고 세 번째. 오, 30초 안에 깼죠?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이쪽으로 딴, 딴, nice. 여기서는 이렇게. 감이 중요합니다. 감. 점프가 어디까지 되는지. 52초. 오, 좋은데? 오, 이렇게 점프. 여기도 점프. 이렇게 좀 겹쳐져 있는 구간은 오, 떨어질 뻔했어. 오, nice. 여기는 깜장색. 오, 여기 점프. 여긴 됐다. 쉬운데? 여기 밖에는 우주의 우주. 떨어지면 죽어요. 오, nice. 95초. 이쪽으로 가고 딴, nice. 100초, 105초. 될까? 오, 오, 114초. 여기서 이쪽으로 딴, 딴. 120초. 여기서 이렇게 쭉쭉 가지고 점프. 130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스테이지 되게 많네 이거. 아, 여기서 한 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 될라나? 아, 아니. 요거는 나중에 기록 세울 때 하고 지금은 좀 신중하게 할게요.
헛. 짠. 다음은 여기. 호도도도도도도도도도. 호도도도도도도. 오, 167초. 168초네요. 일단은 첫 번째 기록은 168초. 요거를 좀 목표를 세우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아, 몇 초로 하지? 100초는 무리고 120초 어때요? 120초? 120초. 2분, 2분. 2분 내에 클리어하는 걸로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그 정도면 할 수 있지 않을까? 100초는 안 돼. 제 생각에 100초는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120초. 일단은 대충 맵이 어떻게 돼 있는지는 알았으니까 120초를 목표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갑니다. 고고싱! 간다, 간다. 빠르게. 오케이. 딴, 딴. 가지고 이렇게 점프, 점프. 빨라, 빨라. 헛. 오케이. 천천히. 안전하게. 이쪽. 여기서 이쪽. 그래서 이렇게. 아, 이게 각도랑 그 어디서 뛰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딴. 아! 아! 자, 떨어졌다. 아, 나 죽으면 game over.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이게 막 처음에는 그냥 안전하게 했잖아요. 빨리빨리 하려니까 되게 긴장되네. 막 시간에 쫓기니까 되게 긴장돼. 헛! 이렇게 가지고 딴, 딴. 오케이, 빨라요, 빨라요. 헛! 이렇게 해서 아까보다 빠른 것 같은데? 점프, 점프, 점프. 나이스. 헛! 헛! 따, 따. 35초. 점프, 점프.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나이스. 120초, 120초 제발. 할 수 있다. 오. 헛, 딴. 53초. 점프. 이렇게, 이렇게. 오, 좋아. 감 좋아요, 감 좋아요. 오, 오, 오. 이렇게. 헛, 헛. 여러분들 이게 되게 쉬워 보이지만 쉬운 게 아니에요. 유리판 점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되게 각도랑 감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디까지 뛰어지는지. 점프. 이쪽으로. 요렇게. 헛. 92초. 나이스. 아, 이거 될라나? 아, 여기, 여기, 여기. 극한! 나이스! 오, 극한 됐어. 됐어, 됐어. 하고, 딴, 오! 오!
111초! 왜 이렇게 잘하지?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어? 오늘 이거 날인가? 아, 이런 날이 있죠. 잘 되는 날이 있습니다. 오늘 되게 잘 되네? 아, 이거 100초 한번 가볼까? 100초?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거 괜히 말 잘못 꺼냈다가 이거 1시간 동안 하는 수가 있어요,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이거. 100초? 아, 100초는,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어떡하지? 아, 이번에도 약간 <laughs> 아, 이거 약간 운인 것 같아, 운. 내가 했지만 나를 못 믿겠는데, 나는 지금. 어? 이거는 운이야. 한 10년에 한 번 찾아온다는. 아, 100초 한번 해볼까요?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이게 말이 100초지 두 자릿수 내에 깨야 되는 거잖아요. 100초까지 하려면 99초, 98초 이렇게 깨야 될 거 아니야. 하, 남자답게 도전! 도전 갑니다. 100초? <laughs> 이거 뭔가 불안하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laughs> 아, 너무 빨리 하려다가. 빨리 하려고 하다가. 아, 각도가 중요한데, 이거. 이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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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도, 헛, 헛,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할 걸 그랬나? <laughs> 아, 지금 후회가 밀려온다. 아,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이미 너는 120초를 깼어. 이미 목표 달성한 거야. 요건 약간 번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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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안전하게. 딴, 딴, 오케이. 요 정도만. 여기서도 요렇게, 요렇게, 딴, 딴. 오케이, 13초. 아, 이거 어지러워. 아, 이거 보라색 너무 어지러운 거 아니야, 이거? 좋아. 헛. 아깝다. 아. 와, 진짜 100초 만약에 깨면 대박인데. 아까 전에 막 점프맵 됐다 잘한다고 막 그러셨는데, 이거. 갑자기 이거, 점프, 점프. 오케이. 그래서 이쪽으로, 그래서 이쪽으로. 딴, 딴. 나이스. 헛. 점프. 나이스. 아우, 색깔 보기 싫다. 이쪽으로. 오케이. 35초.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오케이. 오, 아! 짜! 여기서 딴, 딴. 아, 이제 첫 번째 라운드는 감이 왔어.
오케이. 아, 왜? 아, 아니, 왜 벽에 왜 부딪히니? 이거 살쪘나? 다시 한번. 요쯤에서 딴딴. 오케이. 100초, 100초 갑니다. 100초. 100초 가요. 100초 갑니다. 100초, 100초, 100초. 아, 여기도 그냥 쭉쭉 뛰면 깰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너무 위험해. 그래서 딴딴. 오케이. 이쪽으로 뛰고. 헛, 헛. 나이스. 빨라요, 빨라요. 현재까지는 매우 빠르죠. 오케이. 이쪽, 이쪽. 아! 아, 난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아. 헛, 헛, 헛. 오케이. 나이스. 빨라요. 헛, 헛. 아. 아니, 왜 이게 왜 밑으로 떨어집니까? 점프를 눌렀는데, 넌 안 눌렀겠지, 뭐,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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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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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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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안전하게. 여기는 좀 안전하게. 보라색은 눈 아프니까 천천히. 헛, 파랑색. 딴, 딴. 나이스. 노랑색. 아, 짜. 아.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헛, 오케이. 집중할게요. 보라색은 좀 이렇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가지고. 파랑색. 딴, 딴. 오케이. 노랑색. 점프, 점프. 오케이. 이렇게. 점프. 나이스. 좀 느린 것 같긴 한데, 이거. 오케이. 달려, 달려. 53초. 벽에 꼈어! 아, 옆에 벽 있다. 아. 이렇게, 딴, 딴. 노랑색. 여기만 잘 깨면. 다음 녹색. 진짜 집중한다. 오케이. 47초. 짱 빨라, 짱 빨라요. 나이스. 이렇게 가고. 아, 이거 눈 아파, 눈 아파. 잘 안 보여. 아, 여기, 시간 너무 잡았다. 아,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이쪽으로. 아!
가. 여기, 여기, 여기. 감이 중요해요. 여기, 여기, 여기. 빠르죠? 빠르죠? 지금 짱 빨라요. 오케이. 딴, 딴. 오케이. 딴, 딴. 오케이. 헛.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점프. 아, 지금 환경이 별로 안 좋아. 그래서, 오, 이거 빠르다. 오, 좋아. 나이스. 52초. 좀 안전하게 할까? 깰 것 같은데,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점프. 헛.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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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5초. 마지막인가? 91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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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5초 다 왔는데! 와! 이거 마지막이었어. 마지막. 아! 와, 진짜 아깝다. 와, 마지막이었는데. 아, 왠지 5초 내에 못 깰 것 같아가지고. 아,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어차피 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많은 부분 편집이 될 거예요. 어? 오, 되잖아, 되잖아. 되죠, 되죠, 되죠. 거봐, 거봐, 되잖아. 왠지 될 것 같았어. 어? 오케이, 좋아요. 아, 이대로만 깨면 100초 되겠는데? 오케이. 점프. 오케이. 할 수 있다. 오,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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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옵티파인 켜졌어. 점프. 오케이. 딴, 딴, 딴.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한번 해볼까? 아! 극한. 와, 이거 극한이었는데. 아, 저것만 됐으면은 무조건 깨는데. 아. 자, 이번에 진짜 한번 깨볼게요. 100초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빨라요. 극한. 나이스. 그래서 딴, 딴. 쭉 가서 점프, 점프.
헛. 오케이. 점프. 오케이. 빠르죠? 집중, 집중, 집중. 집중해. 할 수 있어. 오케이. 헛, 헛. 자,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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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봐주고, 여기서는 아! 아, 진짜 미치겠다. 아, 그냥 할걸. 80초였는데. 아, 그냥 할걸 그랬다. 아, 저기서 그냥 극한 안 하고 그냥 할게요. 저기가 제일 고비거든? 근데 시간 보니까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헛, 헛, 헛. 요렇게. 극한, 나이스. 딴, 딴, 빠르죠? 됐다 빨라요. 오케이. 오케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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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여기서는 그냥 건너가 주면 돼요. 점프. 이쪽으로. 아유, 됐다 밝고. 날씨 때문에, 날씨. 이게 밤이어야 좋은데, 밤. 오케이. 딴, 딴. 이쪽으로. 이쪽, 이쪽. 헛. 딴, 딴, 딴. 여기, 여기, 여기 그냥 깰게요. 여기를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 깨도 충분히 할 것 같아. 지금 몇 초인지 안 보여. 와, 깼다! 와! 와, 87초! 대박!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87초! 와! 와, 대박이다. 아, 여러분. 제가 해냈습니다. 아, 포기하지 않고. 아, 하다 보니까 87초! 와, 이거 대박이네, 이거. 와, 진짜 여러분들 암 걸리셨죠? 진짜 이거 암보험 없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 제가 아, 그래도 기록을 세워서 정말 다행이네요. 다행히 무사히 87초라는 나름 어마어마한 기록으로 이 맵을 클리어를 했어요. 유리판, 파쿠르, 타임 어택. 아, 재밌네요, 재밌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다운로드 받으셔서 제 기록을 한번 깨보시기 바랍니다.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만 뿅!